이거 여긴가?
아, こっち?
여긴가 보다, 여기. 기대되는데? 야, 기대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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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お願いします。
こんにちは。
맛있겠다.
와,
우와, 미쳤다.
もうこれジャンガナが一応ナンバーワンで昔から一番昔からある40年続いてる。
ナンバーワン？오케이.
40년이나 됐대요.
그럼 나는 이거에 올토핑.
아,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오, 辛い。
가라.
韓国より辛いことないでしょ。
そんなことはないと思う。
그래, 먹어봐.
그래도 한번 먹어보는 게 뭐.
いや、危ないな。お腹痛くなるかな。でもこれにしとこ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お、やばい。
おー、すごい。
はーい。
그거는 방송 나갔냐고. 한일가왕, 일한가왕전.
日韓歌王戦放送しました。日本で。
でも結構やっぱ見てくれてる人多いですね。
あ、さっき浅草でマサヤさんなんか大人気でしたね。
僕じゃないでしょ。
いやいや、マサヤさん。
YouTube でリアルタイムで配信されてたんですけど、もうそれもすごいなんか思ってるよりもこう反応が良くて、韓国の方から結構こうメッセージとか。
맛있겠다.
いただきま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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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오.
개귀여마.
일본 오면 예전에 진짜 나 와가지고 6, 7끼를 라면만 먹었거든. 너무 맛있어.
하루에요?
하루에.
에?
근데 처음에 그 라면만 먹었을 때 그때 감동 있잖아. 그 감동 다시 느껴지는 그런 느낌. 와, 너무 맛있다.
자, 맛있게 먹기 위해서 토핑을 좀 올려주고요. 파도 좀 올려주고요. 면이 엄청 얇습니다.
激うま。めちゃうま。
면을 한번 먹어보고.
와, 미쳤어.
진짜 맛있어.
미쳤다. 와우.
아, 여기 어떻게 진짜 찍어놓고 해야지 안 되겠다, 여기.
그러니까 우리가 원스타 팀인 거죠?
3스타예요.
아, 여기가 3스타죠?
진짜 한국에서는 절대 먹을 수 없는 맛이야. 맛이 완전 와. 이게 매운 거였지?
하나 더 주시게요?
그냥 간단하게.
미쳤다.
라멘 라바.
フードファイターや。 와, 激うま。
激うま。
本日2回目。
2回。
東京だけですか？一つ星。
노기형 좀 찍어주세요.
와,このお腹あんまりないですね。2個いくって。車乗ってたから。
あ、電話来た、電話来た。おいおい。
안녕하세요.
유다이.
안녕하세요. 元気ですか皆さん。
今ラーメン食べてました。
めっちゃ元気です。
Where is?
Where are you?
今からすごいちょっと東京で楽しめるところを、まあ、みんなにちょっと案内するから、こっちに来てほしい。
ああ。
Okay.
오케이.
うん、今からめちゃめちゃ、楽しいことがあるんで、楽しみにして来てください。
わかりました。
今行きます。
ではちょっと待ってます。
여기 알로하.
Go kart.
알로하.
고카트.
Hello.
와.
아, 시원하다.
고카트.
Hello. How are you? Hello. How are you?
아, 없다.
어, 뭐야? 유다이 형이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いつから座ってました？
3日前ぐらいから。
3 days. 3 days. 3 days.
잘 지내세요?
네, 잘 지냈어요.
그치요?
네. 뭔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나 안전 케어.
아, 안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이드가 깜빡이 켜고 옆을 가리키면 차선 변경할 거예요.
오케이.
아, 근데 운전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무서워 죽겠어요.
아, 쉬워.
大丈夫ですか?
요거 수신호만 잘 보면 될 것 같아.
아, 그것도 못 볼 것 같은데요?
한 줄, 두 줄.
아, 이게 두 줄이에요?
어, 두 줄로 가라. 그리고 이게 빠르게 빠르게 가. 왼쪽 브레이크, 오른쪽 악셀. 그것만 알면 될 것 같은데?
어휴, 깜짝아.
어, 재밌겠다.
이거 하다가 다친 사람 없는지 좀 물어봐 주시면 안 돼요?
怪我された方います？いないです。
헤드 팍! 피 흘리는 사람도 없었어요? 안 무서워요? 안전해요?
怖くないです。
아, 이 냄새. 아, 너무 좋다. 아, 석유 냄새. 우후.
오케이. 안녕하세요. 나 리포터 같지 않아?
일본 현지에 나가 있는 저희 취재 기자부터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도쿄. 네, 고카트를 타러 왔습니다. 얼마나 재밌는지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오. 준수 형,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aughs> Oh my God.
어휴, 이상한데요. 어휴, 이상한데요. 아이, 나도 오케이, 나도 오케이. 아, 무서워. 아, 무서워.
Let's go, let's go!
재밌다!
おお、すごいこれ。
아, 재밌어.
아, 시원하다!
아, 미쳤다!
와, 무서워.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에이, 소진! 에이, 소진! 에이, 소진!
와, 왜 이렇게 무섭지? 와우.
오케이.
준수 씨, 준수 씨.東京タワー。
야!
東京タワー。 하나, 둘, 셋.
마사야さん, I love you.
I love you too.
저는 마사야 형이랑 좀 친해지고 싶어요. 진짜 멋진 형일 것 같아서.
One line, one line,
One line, one line, one line, one line.
Two line, two line.
Two line, two line, two line, two line.
Two line, two line, two line, two line.
와, 바람.
바람아 불어라.
오, 재밌는데? 아, <laughs> 어휴, 이상한데요. 아, 어. <laughs>
아, 여기네.
와, 사람 엄청 많다.
와.
강남에 온 것 같아요. <laughs> 홍대 느낌도 있어요.
<laughs> 아, 원숭이 된 기분이에요.
다 쳐다보시네. 야, 우리 동대 원숭이 됐다, 야. 다 쳐다보시네.
Very, very speed up course.
오케이.
와, 눈물 나요.
아, happy, happy.
楽しい。楽しいです。
I'm happy. 아, 너무 재밌다.
楽しかった。
와, 힘들었다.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우리 도쿄타워 막 돌다가 시부야까지 갔다가 다시 이렇게 온 건데.
재밌는데 힘들어.
はい、ソジさんの顔どうすんですか、これもう。
ソジン疲れてるよ。
やばいですよ。
Tired.
でも。
Tired. One hour, one hour.
プレゼントです。
What?
오! 와, 너무 귀엽다.
와, 신기하다.
かわいいです.
오, beautiful.
배고파.
배고파요?
배고파.
그러면 제가 형들 一緒に行きたいお店があるんですよ。
오. You recommend?
新大久保にあるんですけど、行ってもいいですか？ 형들이랑 같이
Let's go, let's go, let's go.
뭐 어디 간다 우리한테는 얘기를 해줘야지. 야, 한국 사람한테는 얘기를 해줘야지. 아, 밥 먹으러 가자고.
에녹 씨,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수호야.
네.
지금 우리 어디 간다 그랬지, 거기가?
제가 살았던 동네예요. 신오쿠보라고. 거기에 이제 저희 큰엄마가 하시는 가게를 갑니다.
큰어머니가 하는 가게.
東京の中で一番韓国料理がうまい店です。本当です。
楽しみ。
楽しみ。
진짜 배고파.
거기 딱 가면 내리면 이제 플랜카드 걸려 있고 그런 거죠.
야, 그래 레드카펫은 깔려 있겠지?
아, 그럼요.
막 사람들 막 나와가지고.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난 너무 기대된다, 야. 가자, 가자.
Let's go.
와.
신오쿠보 let's go.
와, 여기가 채소 동네야?
와.
야, 광장시장.
찌개 두 마리 치킨. 봐봐요, 봐봐요. 이렇게 굿즈, 아이돌 굿즈 팔고 한다.
아.
야, 네가 여기 아이돌인데.
그래.
채소 알아요, 채소. 신오쿠보 아이돌인데.
채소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이분이.
야, 유다인은 그렇게 많이 말하지만 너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여기는 아, 여기는 신오쿠보라서.
네 나와말인데.
아, 신오쿠보라서.
芸能人ね。 Celebrity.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10秒. 안녕하세요.
와, wow, wow.
엄마 어디 있어요? 僕のママです。本当のママじゃなくて。
はじめまして。
毎週見ました。
Thank you.
저 어릴 때부터 거의 같이 키워주셨고요. 엄마예요.
큰엄마.
실제로 우리 가족이랑도 엄청 친해서 또 아버지랑도 고향에 같으시고 해서 엄청 엄청 친해요.
冷めちゃうから早く座って食べてください。
와.
美味しそう。
감사합니다.
生きてます。산낙지。
やった。
육개と산낙지。
와, it's moving.
え、てかすんげえうまそう。
これ何？
육회.
육회?
네, 너무 좋아.
좋아?
와, 나이스.
약간 한국 맛이 아니라 미국에 있는 한국 맛 같은 느낌.
진짜 맛있어요.
지역화된
You don't like? Wow. 소진 육회 嫌いらしい。
え
ソジン。
괜찮아요? It's okay?
Yeah, so good.
처음인데 저걸 먹는다고요?
그러니까.
징그러울 텐데. 이거 뭐지? 김치전인가?
네. 찌짐이?
찌짐.
김치 찌짐이.
오, 찌짐.
チヂミ好き。チヂミ 좋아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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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うん、グーグー。
김치전.
김치전. 오케이. 많이 먹어.
간장을 Salty, very salty.
많이 먹어.
It's okay? 잘 먹네. 잘 먹어.
다들 한국 음식을 너무 잘 먹어.
와, 한국 음식 잘 먹어.
でも今思ったら、韓国のみんなが日本に来てくれたのに、日本のご飯でおもてなしするんじゃなくて、韓国料理でおもてなしされるっていう。タコエビ食べたい。
おお、これ진짜 맛있다。
日本ではサイダーは飲みたい時に飲む。やべえ、太りそうやな。熱なってきた。これ食べてたら。
何が辛いですか？
これ。それ辛いですか？
熱い。
또 칠 사이다 주세요.
사이다.
칠 사이다 좋아해요.
<laughs>
ポッサム知ってますか？ポッサム。
ポッサム知ってる。
豚肉。
あー、美味しそう美味しそう美味しそう。
これはサム。
うん。
쌈 이렇게 일본에서도 쌈을 먹긴 먹지.
응.サムギョプサル。
それは韓国料理です。
하고 이렇게 하고 마늘 요렇게 쌈 여기 잔뜩 하고 마늘을 장에다 딱 찍어가지고 요렇게 해서 딱 먹으면.
저 쌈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갑자기 생각난 거 있는데. 진해성 스타일.
こうやってやったら時間かかるから早く、まあ、ジンヘソンが。마사야さん、食べてみてください。
ジンソンスタイル。
ジンソンスタイル。あ、これはエノクスタイル。
エノクスタイル。でかっ。うん。
どうです？
でもちょっとごま？
ごま？
えごま？
えごま？
苦手かもしれない。
깻잎。
苦手？苦いですか？
うん。
약간 고수 같은 느낌인가 봐.
あ、パクチー苦手。俺唯一パクチーだけ苦手。
じゃあ
でも一回いっとくっすか。
一回、まあまあでも一回僕チャレンジャーなんで。エゴマいっときます。エゴマいっときます。
ニンニク。
ニンニクはちょっと。
行きましょう。チャレンジ
チャレンジチャレンジャーなんで。
それはそうです。
はい、口臭くなるかもしれない。チャレンジャー。多くない？
普通これですよ。
え、そうなん？
韓国人。
口臭くならない？
いや、なるけど大丈夫です。
なるんかい。
これがエノクスタイル。
エノクスタイル。
Let's go。
エノクスタイル。
말이 없어졌어.
진짜 맛있어요. 이거 大丈夫。
어. 아, 왔다 갔다 해야지.
あ、そうに雄大スタイル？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ちょっと怖くなってきた。
オッケー、任せな。
いやー、怖っ。
雄大スタイルね。雄大スタイル。
そっちか。
Big size.
ジンユさんスタイルじゃないですか。
ユダイスタイル。
もうハンバーガーじゃん。
ユダよ、これ一口ですよ。大丈夫ですか？
유다이 스타일.
いや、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雄大スタイル。そう、雄大スタイル。
야, 거절하는 건 사람의 도리가 아니야.
俺韓国の皆さんにこの食べ物はこんな包み方じゃないですって怒られないですか？
오, 야, 아나콘다야.
오, 맛있어요?
でもさ、本当にうまいかも。なんかハンバーガーみたい。
근데 난 제일 궁금한 거 있어요. 무대와 이렇게 제일 다른 사람.
え、でもエノクさんか。
어떤 면에서?
ステージの上ではなんていうのかな、なんかこう男らしさみたいな。
うん、確かに確かに。
でも
こうずっしりドンっておる感じやけど、今こうやって喋ってる時はなんかすごいチャーミングで。
Charming?
Yes.
はい。
Thank you.
僕はマサヤさん。
어, 맞아.
マサヤさん、ちょっとステージの中ではなんかカリスマあるし、그米津玄師のレモン歌って最後のエンディングポーズももう
아, 카리스마.
いいってあれ。これいいから。それもダメ。
こういうふうにしてプライベートな <laughs> いやいやいや、プライベートなところはもう한없이 착하고優しいからなんかもうステージの中では
帰って一回ちょっとレモン見直してみよう。
いいって。
근데 우리들끼리는 대결을 하다가 친해지는 거잖아요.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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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리고 일본 팀도 일본 팀들끼리도 대결하면서 친해진 거고.
그렇네.
그리고 이건 너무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対決したから仲良くなった。
もうちょっと仲良くなるかな。
皆さん本当にいい人ばかりで本当に好きです。コンサート。
아, 10월 11일 저녁에 갈 수 있어요.
엄마 아빠.
오, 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생했어. 힘들었지.
안녕하세요. 아니 일본에 와가지고 저희가 어디 묵나 이게 좀 걱정도 많이 됐었는데 이렇게 초대해 주시니까 저희 든든하네요. 네.
서진이 형이 부끄러워서 말 못하고 있는데 이거 공항에서 엄마 아빠 사오려고.
제가 맨손으로 오기 좀 그래가지고요.
그냥 와도 되는데.
아, 그래도.
엄마 줘. 나 주지 말고.
오미야게 됐어.
오, 오미야게 됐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뭐라고 한 거야? 나도 배우자.
오미야게 약간 그 지역의 특산물.
오미야게.
오미야게.
오미야게 됐어.
요. 일본 3년 배웠어요.
아, 진짜? 아니, 발음 진짜 좋아. 아빠보다 좋은 것 같아.
아빠, それ嘘です.
못생겼어.
보통 막 친구들이랑 놀러 가면 다 게스트하우스 가고 하잖아요. 저는 한 번도 그런 경험이 없거든요. 그래서 형들이랑 첫 경험을 하는 거예요, 지금.
너희 집이잖아, 근데.
근데 친구들은 집에 많이 듣고 왔을 거 아니야.
뭐요? 아, 여기요? 여기는 한 번도 못 데려갔었지.
아니, 초등학교 친구는 왔
초등학교 친구들 많이 왔지.
아니, 내가 이제 성인 되고.
성인 되고.
성인 돼서는 이제 뭐 이게 이거 활동하고는 여기를 못 하는데 형들이랑 같이 오고 싶어요.
바빠서 오지. 그래, 형들 덕분이야.
이거 진짜 좋아해줘서 너무 감동이에요.
짧은 기간이지만 좋은 밤 되고.
아, 네, 네.
피곤할 텐데. 푹 쉬고.
푹 쉬고.
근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왜 엄마 아빠.
한번
다 같이 안을까요?
안아주면 안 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고.
네.
화이팅!
네. 자, 네.
안녕히 주무세요. 우리 내일 뭐 먹어?
우리 내일은 스시 먹으러 가요.